의원님 다녀오시고 아니 저 들어가.
세민도 직진.
시민들이 지금 11시부터 지금까지 이 추위에 떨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
예, 제가 나가서 아까 한번 대화를 했었죠. 두 번 정도.
저희가 지금 12월
이게 대화라고 합니까? 잠시만요. 예, 아까 대표분들하고 이야기가 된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또 이야기하시고 지금 아까 저
자, 예.
의자가 모자라는데 더 얼마나 더 앉으시게
일단은 뭐
그러면 죄송하지만 그 의자 조금 저 안에 좀 안 서가
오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 아까 10분 정도 얘기했는데 15명이요?
15명 왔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9명, 15명.
숫자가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근데?
아니 15명과 서로가
의원님,
아니, 우리 대표단이 100명인데.
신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긴 했기 때문에
자, 의원님,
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희가 윤석열 즉각 퇴진 그리고 사회 대개혁 부산 비상행동에 100여 개가 넘는 단체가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지금도 쉼 없이 가입하고 있습니다.
네.
예, 국민의 80% 90%가 12월 3일부터 지금까지 밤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국민의 몇 프로가 못 잔다고요?
뉴스에는 지금 내란의 잔당 세력들이 아직 국방부 우리가 국회 TV도 계속 보고 있지만 그들이 우리가 듣고 있는 거는 아직도 군 무기도 다 회수가 되지 않았고 전 국민이 다 압니다.
예.
블랙요원 지금 청주공항과 대구공항과 사드 기지까지 우리가 이야기를 듣고 엊그제는 검찰 보고서에서 2차 계엄, 3차 계엄까지 해라! 국회의원들 정족수 다 못 채웠으면 총으로 국회문을 부수고 끄집어내라! 검찰 보고서 보셨죠? 그까지 저희 국민들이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명백한 내란이 분명합니다. 맞죠? 그래서 저희 국민들이 지금 의원님이 오셨으니까 부산에는 18명 의원 중에 17명이 탄핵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내란 세력에 우리 부산 시민들은 동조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왜 국민들 편에 서지 않고 내란범 편에 서냐. 이게 우리 부산 시민들의 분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의원님 오신다고 하니까 우리가 누구 붙잡고 이야기합니까? 누구 붙잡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국회의원을 붙잡고 우리 주민들의 국민들의 대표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불안하니 당신들이 나서서 해결하라 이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11시부터 이 시간까지 아무 대응도 하지 않고 이렇게 지금 저희를 무방비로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대표님들이 같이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불안하고 공포에 빠져 있고 그리고 이 문제를 하루빨리 해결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는지를 전달을 하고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님은 우리 국민들의 대표로 국회에 들어가셨으니 이 내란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떤 입장을 가지고 계신지 그리고 이 말을 전달하러 온 우리 민원인들을 경찰을 불러서 끌어내려고 했던 이 사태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이 너무나 분노하고 도저히 묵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원님께 정확하게 하나는 우리 민원들을 이렇게 대할 수는 없다. 사과하셔야 됩니다. 이 모든 거에 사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 국민이 정말 밤잠을 못 잘 정도로 이 내란 국면에 벗어나지 못하는 이 상황, 초등학생까지 공부를 하지 못하고 집회에 엄마 손잡고 나오는 이런 상황을 우리 국회의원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내란에 대해서, 이 사태에 대해서 사과하고 노력하겠다, 이런 정확한 답변들을 우리는 듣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고, 저기에 있는 많은 시민들이 하고 싶은 얘기 너무 많지만 저희가 정말 소수로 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100개가 넘는 단체지만 이렇게밖에 저희도 배려해서 왔으니까 정중하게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까 11시가 토요일마다 국회의원 좀 만납시다 해서 문을 열어서 오시는 분들 다 맡고 있습니다. 11시쯤에 처음에 오신 한 40분이 무작정 들어오셨는데 그때 이렇게 한 10분 정도만 오셔서 대화를 청해서 훨씬 좋았을 것인데 들어오시자마자 구호를 외치고 몸으로 밀치고 하니 그게 대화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고요. 중간에 제가 두 번을 나갔지 않습니까? 기억 계셨죠? 제가 두 번 나갔지 않습니까? 근데 대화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제가 뭐라 그러면 곧바로 구호가 나오고 곧바로 몸으로 밀치고 하니 뭐 대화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제가요, 그 영상을 봤는데요.
예. 네.
의원님.
네.
12월 3일 날 우리 다 뉴스 다 보셨죠? 계엄군의 총칼을 막은 사람이 시민이죠. 국회에 달려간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 국민들 아닙니까? 우리 시민들 아닙니까? 국회에서 계엄 해제가 가결되지 않았으면 그 시민들 총칼이 다 죽었을 겁니다. 지하벙커 기사 나오죠. 시민들과 이 여러 대표단들이 지하벙커에 끌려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절체절명의 이 순간들을 잊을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의원님은 그 자리에서 무죄 추정 원칙이라는 말씀하셨어요. 총칼을 들이댔는데, 내 목에 칼이 들이댔는데 내가 안 죽었다고 법원 판결을 기다려야 된다고 그걸 무죄 추정을 이야기하시는데 어떻게 분노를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의원님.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 원칙입니다. 이재명 대표도 여러 가지
대표님
아니, 잠시만요.
사건으로 재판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야기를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그런데 무죄 추정의 원칙 때문에 국회의원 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 그런 얘기 들으러 온 거 아닙니다. 예?
현장에서 안 보셨습니까?
누구든 대한민국 국민 누구든 어떤 죄를 저질렀던 법원에서
예? 아니 이 계엄 상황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도대체?
그게 제 생각입니다.
예?
이야기를 끝까지
계엄에 대해서 도대체 어떻게 인식하고 계신
잠시만요.
아니,
겁니까?
무죄 추정의 원칙 같은 소리 하지 마십시오.
말을 못하게 하시면 제가 대화를 할 수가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없죠.
본인의 입장을
하셔야죠.
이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인 입장은 판결하기 전까지는 입장을 정할 수 없다는
아니, 끝까지 들어보세요.
정할 수가 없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아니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겁니까? 그래서 말을 못 하겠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정확한 게 있죠. 무죄 추정 원칙만 계속 반복하지 말고
아니, 그 말을 하고 있는데 왜 자꾸 끊어요, 그래?
꼬투리 잡지 마시고요.
아까도 그것 때문에 지금 저희들 분노한 거 아닙니까?
꼬투리 잡지 마시고
아니 말을 하게 해줘야지.
꼬투리 잡으시는 거잖아요.
자,
자,
말씀하세요.
아니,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대표단이 올라온 거
말씀하세요.
아니
아닙니까?
아, 참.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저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데
말씀하세요.
이야기가 주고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해서 입장을 밝히십시오. 그러면 그러시면
아니, 그
아, 그래
되는 거 아닙니까?
이야기를 그래 끝까지 들어보고 이야기를 그래 하세요.
얘기하는데. 자, 대한민국 국민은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무슨 죄를 지었더라도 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나기 전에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되라는 게 헌법의 정신입니다. 헌법에 나와 있어요. 무죄 추정의 원칙이. 현행범이라도 무죄 추정은 됩니다. 최종 확정되기 전까지는.
국민이 바보입니까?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도 판단이 안 됩니까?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제가 우리가 자, 잠시만요.
아니 끝까지 끝까지. 아니 그래서 결론만 말씀해 주세요.
말고 결론부터
잠시만요.
결론이 그거 아닙니까?
이야기하세요.
잠시만요.
법, 자,
법리를 따지러 온 게
그러니까 입장이 뭐냐고요.
그러니까 내 입장이 그거 아닙니까?
아니고, 법리를 따지러 온 게 아니고 의원님이 첫 번째 우리 시민들에게 민원들을 대하는 게 경찰을 출동시켜가지고 이렇게까지 만든 사태에 대해서 첫 번째
무죄 추정이라서.
자, 한 개 하고 한 개 하고 합시다.
사과하시라는 거 1번. 예, 그거부터 하시죠.
그래, 한 개 하고 한 개 합시다.
예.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11시쯤에 한 10명 오셔가지고 저하고 대화하자고 했으면 충분히 하셨을 거고, 오늘 사실 10명 이상 되는 민원 단체도 왔었습니다. 집단 민원이 있어가지고 제가 다 만나고 얘기를 드렸고요. 그런데 40명 이상이 우르르 들어와서 구호를 외치는데 이런 상황이 그러면 정상적인 민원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경찰이 온 거고, 경찰 보고 내가 끌어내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안 끌어내라고 했으면 경찰은 경찰은 질서
근데 경찰은 왜 왔어요? 왜 왔어요? 요청도 안 했는데?
경찰을 누가
예?
누가
불렀습니까?
아하,
불렀습니까?
요청도 안 했는데 왜 왔어요?
잠깐만. 경찰은 불렀어요.
제가 불렀어요, 제가.
부르셨잖아요, 어쨌든.
그렇지만 이야기를 좀 들어보세요.
예.
끌어내라는 얘기한 적이 없다고 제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끌어내려고 마음 먹었으면 경찰이 마음 먹었으면
그게 아니라 경찰이 왜 왔냐고요?
경찰을 왜 부르냐고요?
민원 해결하는데 경찰이 왜 왔냐고요?
아니, 질서를 <laughs> 민원을 해결하기 위하면
누가 불렀냐고요? 경찰!
아니, 제가 불렀다니까,
잠깐만.
했잖아요.
경찰, 이
제가.
왜 불렀습니까?
사무실에 경찰, 국장님 불렀어요.
예, 제가,
왜
왜
예.
무슨 근거로 불렀습니까?
불렀어요? 왜 불렀습니까?
자, 지금, 예, 사무실에.
민원 처리하러 왔는데.
무슨 근거로 부르셨냐고요?
아, 이야기를 해봐야 이야기.
잠깐만, 답변은 내가 할게요. 답변 내가 할게요. 자, 질서를 유지해야 되지 않습니까? 40명 넘는 사람들이 와서 구호를 외치고 하는데 질서가 있습니까? 와 있던 민원인들은 저하고 상담하려고 와 있던 많은 분들은 놀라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이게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의원님,
아니,
제 업무가
내란 상황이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라고요.
이런 상황에 합의
이미 전제가 내 정상이 아닌데 뭘 정상을 따집니까 지금?
40명이 아니라 100명, 400명도 올 수 있는 거라고요. 이 자리에 내려온다고 하셨으면 국회에 그렇게 바쁜 와중에도 이 자리에 민원 보러 온다고 했으면 각오 안 하셨습니까? 의원님 각오 안 하셨습니까?
같은 얘기를
우리 국민들이 어떤 말을 할 건지 각오 안 하고 오셨나요?
아니 그거
아니, 근데,
아니, 말씀을 들어보고 하셔야지.
말을
이야기를
아.
아니 그런데
들어봐요.
질문 하나
아니,
40명이 많다고 경찰을 부르다니 말이 됩니까?
끝내자며. 질문 하나 끝내자고 하셨으면 하나 끝내고 하세요.
그래.
왜 자꾸 이렇게
의원님 그래서
40명이
막으세요?
각오하세요. 그래서 어쨌든 의원님이 안 불렀다니까 천만다행인데 국장님이
명수가 많아서 부른 건 아니잖아요.
아니 40명 입장 잠깐 40명 입장 알겠는데 들었는데 40명 민원 아닙니까?
방금 그러셨잖아요. 10명이면 얘기를 하고 40명은 안 되는 겁니까? 무슨 그런 기준이 어디
하하.
40명,
아, 40명 민원은
있습니까?
400명이라도
지금 장난칩니까?
문제됩니까?
아,
오셔가지고 네, 내용 아니 오셔가지고
10명은 괜찮고 40명은 민원 아닙니까? 박수영 의원한테? 구호는 민원 아닙니까?
지금 수천 명이 민원에 와 있어요. 지금 수천 명이.
구호가 폭력입니까?
자 오셔가지고
너무 상식적으로, 예?
계엄 앞에 40명이 구호를 외친 게 왜 민원이 아닙니까?
너무 상식적으로 얘기하신다.
민원은 대화를 하셔야 민원이 해결이 되지.
그거는 의원님 판단이죠.
그거는 의원님 생각이죠.
내란 상황이라고요, 의원님.
지금 시국이 지금 내란입니다.
평시가 우리도 이렇게 안 합니다. 내란 상황이지 않습니까? 지금 언제
그래.
이미. 예?
어디서 또다시.
두 번째 질문으로 돌아가게 되네요.
네.
아니, 첫 번째 사과를 하고
아니 사과 안 하신다고요? 사과하시라고요.
사과하시라고요!
사과할 마음 없다.
사과하시라고요!
뭐를 사과하라는 거예요?
민원들에게 경찰 부르고 사과하시라고요.
그리고 맨 처음에 저희 왔을 때 들어오자마자 구호 외쳤습니까?
들어오시자마자
들어와가지고 12월 3일 날 비상계엄에 대해서 박수영 국회의원님의 입장을 듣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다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외쳤습니다. 그러니까. 아니요, 지금 왜곡하고
그 순간 정문부터 닫았습니다.
정식으로 얘기하셨네요.
정문부터 잠궜어요.
왜 그러셨어요?
예?
제가 여기 민원
왜 문을 잠그셨어요?
아니 의원님이
정문부터 잠그는데 우리가 목소리가 지금
왜 문을 잠그고 도망을 가셨냐고요?
도망간 적 없고요. 제가 여기서 민원 상담하고 있었습니다. 세 분이 오셔가지고 복잡한 지도를 펴놓고 민원 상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밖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났고요. 이분들 상담은 끝내야 될 거 아닙니까? 상담 끝나고 내가 밖으로 나간 겁니다. 이분들을 돌아가시라고 하면서 모시고 내가 나갔어요. 그게 밖에 처음 나간 겁니다.
그게 한 시간이나 걸렸네요.
민원이 상당히 복잡한 민원이었고.
복잡한 민원이었네요. 네. 그리고 우리가 못 모르고 그 밖에서 한 시간 동안 떠드는 거네요.
그에 대한 해명은
그러니까
예.
없었네요.
무슨 해명?
아니 차분하게 뭘 해명을 해줬어야지.
15분의 대표가 그 이야기를 하고 오신 거예요, 지금.
여기 지금 계시는 민원분들은 지금 느닷없이 문을 잠궈서 도망갈로 지금 이해를 하고
네? 아니,
여기 이 방에 도망을 어디로
있잖아요.
때문에 오신 거예요.
갑니까? 제가 지금 여러분들 때문에 내가 지금 8시간을 여기 감금돼 있는데 어디로 도망갑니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러면
그게 우리 때문입니까?
이 상황도 모르고 그럼 이 세
그렇죠.
1번 삐뚤어져도 말 바로 하세요. 그게 우리 때문입니까?
15명이
잠시만요. 그러면 밖에서 한 시간을 기다리는 동안
아니요. 저 설명 필요 없고요. 저는 민원인에 대해서 경찰을 부른
사과 안 하시겠다는 거네.
빨리 빨리 진행하시죠.
것 자체가 문제라고.
일단 사과만 없는 걸로 정리되겠죠.
국회의원 사무실에 시민들이 오는데 왜 경찰을 부릅니까? 사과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무국장이 불러서 의원이 사과해야지.
생각합니까?
사람이 100명이 오든 200명이 오든 민원이면 민원 처리하셔야지 경찰을 부르는 게 말이 됩니까?
선거할 때만 국민
말이 됩니까 그게?
당연하죠.
뭐가 당연한데요 그게?
오케이.
그게 뭐가 당연한데요?
더 들을 이유가 없어.
자, 정확하게 말씀하십시오.
자, 당연하고 사무국장이 불렀고 당연하고 사과할 마음 없고. 오케이, 여기까지.
너무하시다 진짜. 너무하십니다.
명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예? 그게 명수가 뭐 중요합니까?
명수 하나도 안 중요해요.
사무국장님
근데 왜 경찰 불렀어요?
예.
의원님이 40명에 대한 국민의 의원입니까?
맞죠.
예?
뭐가 뭐예?
40명 한했으면 국민 의원이십니까?
아니죠.
아니죠.
네.
40명 민원이 작은 거 많은 겁니까?
잠시만요.
그거하고 지금 이 주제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명수는 관계가 없어요.
40명이 구호했다면서요.
사실관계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민원이 왔는데 경찰을 부른 것 자체가 문제인 겁니다.
당연하죠.
국회의원은 국민들의 심부름이에요. 심부름꾼이잖아요. 맞잖아요. 그렇게 해서 표 받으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주인이 왔어요. 왜 경찰을 부릅니까? 주인이 왔는데 사과하시라고요.
제가 바로 그 말씀
사무국장이 잘못했든 어쨌든 책임자는 국회의원 아닙니까?
그 말씀이 맞아요. 제가 국민의 심부름꾼이라는 것이 말씀하신 게 맞고 그래서 다른 어떤 국회의원도 하지 않는 토요일마다 민원 상담 해왔습니다.
아, 그 지금 저 자랑하실 자리가 아닙니다 지금.
220회를 넘었어요. 그래 오신 거 아닙니까? 오셨으면 대표자들이 오셔가지고 뭐 때문에 왔다고 얘기를 하고 대화를 해야지.
대표 아니면 시민 아닙니까?
지금 얘기하고 있고 경찰이 부른 거를 우리가
박수영 의원은 대표만 상대합니까?
경찰을 부른 거를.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우르르 들어오신 거 아닙니까?
아니 사과하시면 끝낼 일을 왜
경찰 부른 거에 대해서 사과한다. 다시는 민원들한테 이렇게 대하지 않겠다.
깔끔하게 그냥 사과하시면 끝날 일을 왜 이래 어렵게 만듭니까?
실수한 것 같다. 사과한다.
왜 이래 어렵게
그래서 엎드려 뭐 절 받겠습니까? 이걸로 사과 안 한 걸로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사과할 마음
엎드려 사과 받겠습니까?
사과할 마음 없으시죠?
쉽게 많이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입장 빨리 듣고
질서 유지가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경찰 부릅니다.
아니 정확하게 말씀하시면 사과할 의사가 없다는 말씀이죠.
질서 유지가 필요하다. 사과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사과하지 않겠다.
해석은 알아서 하시고요.
오케이, 넘어갑시다.
잠깐 한 가지만.
그다음에
공당의 시당위원장으로서 책임을 다하신 겁니까? 그것이?
뭐 어떤
뭐 어떤 거에 대해서?
질서 유지를 위해서 앞서 설명도 안 해주신 상태로 바로 사무장님이 경찰을 불렀다지 않았습니까? 이게 공당의 위원장이자 의원으로서 책임을 다한 겁니까?
질서 유지를 위해서 필요하다는 판단은 저희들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다한 겁니까? 근데 이게 공당의 위원장으로서 다 하신 겁니까?
공당의 위원장인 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공당이 아니죠.
위원장이든 아니든 동일한 판단했을 겁니다.
네, 더 들을 게 없을 것 같아요. 더 들을 가치가 없어요. 그만하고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과하실 마음 사과하실 마음 없으니까 넘어갑시다.
자, 내란 문제. 지금 엊그제 검찰 보고서는 100% 그냥 내란입니다. 그 사태가 자체가 내란입니다. 이미 헌재 판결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당장 체포구속하라. 내란법이 지금 버젓이 자기 생활을 하고 있고 관저에 돌아다니는 꼬라지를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 분노스럽습니다. 어떻게 이런 게 세계사적으로 없는 일입니다. 그러면 의원님, 지금 이 윤석열이가 저지른 이 12.3 내란 폭거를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란이라 생각하십니까?
대표님, 제가 한마디만 덧붙이겠습니다. 무죄 추정 얘기하니까 무죄 추정 얘기 더 하지 마세요. 무죄 추정 동의할게요. 자, 그런데 자, 법률가 뭐 하시는데 검찰 공소장 인정합니까 안 합니까? 그것만 얘기하세요. 검찰 공소장에 김용현과 그 수괴인 윤석열이 됐다간 검찰, 우리 대한민국 검찰 공소장 인정하는지 안 하는지만 답변하시면 돼요. 쓸데없는 무죄 추정으로 물타기 하지 마시고 무죄 추정 우리 다 알겠으니까 검찰 공소장 인정하는지만 답변하시고, 두 번째 윤석열 지금 세 번째 지금 불응하고 있는데 이거 현행범으로 긴급 체포해야 되는지 마는지, 아까 대한민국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면서요. 체포해야 되는지 마는지에 대한 입장을 가지고 내란에 대한 입장 저희는 삼겠습니다. 이 두 가지 입장 듣고 엉뚱한 얘기 나오면 끝입니다.
좋습니다.
답변하시죠.
무죄 추정 얘기하지 마세요. 알았으니까.
아니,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압니다.
전 국민이 다 압니다.
다 알아요.
제 입장은 확고합니다. 검찰 공소장 믿느냐 안 믿느냐. 예, 검찰이 작성한 거니까 맞겠지요. 그러나 검찰이 작성해서 형사사법으로 기소한 사람들 중에 무죄가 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 공소장이 100% 옳다.
끝까지 무죄 추정 원칙이다.
무죄 추정 원칙, 헌법의 원칙이 나보고 헌법 원칙을 반대하는
그러면 그 무죄 추정 무죄 추정하면서 헌법재판관 임명 왜 막고 있습니까?
헌법재판관 임명 그 스토리 다 모르십니까? 제가 다 얘기해드릴까요?
왜 모릅니까? 왜 모릅니까? 지금 3명 지금 민주당 2명,
헌법재판관이 왜 세 명을
무슨 스토리요, 지금.
국민의힘 1명 해가지고 이미 다 합의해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지금 다 임명 절차 걸치려고 하는데 왜 그걸 막고 있습니까?
합의가 아니죠.
좋아하시는 대법원에서 입장 냈는데 왜 그걸 동의 안 하십니까?
무죄 추정의 원칙 따지면서 그걸 판단할 헌법재판관 임명조차 못하게 가로막고 있으면
사법부에서 입장 낸 거 왜 동의 안 하시냐고요?
뭐 얘기하지 기회를 안 주네.
이게 서로 모순 아닙니까?
답변할 기회를 주시죠.
말씀할 기회를 안 주시네.
아니 무죄 추정 무죄 추정 하도 그러니까 그러는 거잖아요.
아니요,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아니, 결정을 아직도 못하는 구조로 지금 몰고 가면서 무죄 추정이라 떠넘기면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세 자리가 언제부터 비었습니까?
아니 의원님,
질문하지 말고 답변하세요.
아니 하지 말고 답변하세요.
아니, 지금
답변만 하세요.
자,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이미 오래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토론 자리 아닙니다.
아니 의원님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서
의원님, 토론 자리 아니고요.
네.
시간이 많이 없어서 질문
토론 자리
네.
드릴게요.
아니고 답변만
아니
네.
정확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탄핵이 기각돼서 돌아와야 됩니까?
그거는 헌법재판소에서 달려 있는 것이죠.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아니 본인 생각을 얘기해 보세요.
본인 생각
아니,
의원님 생각을 묻는다고요.
본인 생각을 얘기해 보세요. 돌아와야 됩니까?
우리가 지금 의원님을 사퇴시키지 말고 결정을
이거를 제가
의원님, 그 입장이 있어야 국회 가서 활동합니다.
해야 된다고요. 의원님 생각을 묻는다고요.
자,
아닙니다.
그 입장이 있어야 국회에서 활동하죠.
제 입장은 확고합니다.
뭡니까 그러니까?
뭔데요?
뭡니까?
돌아와야 됩니까? 안 돌아와야 됩니까?
헌법재판소가 결정할 일입니다.
아니 돌아와야 됩니까?
본인 입장 뭐예요?
안 돌아와야 됩니까?
의원님 입장이 뭐냐고요?
그건 알아서 하겠죠.
헌법재판소가 기각을 하면 돌아오는 것이고 인용을 하면 못 돌아오는 것이죠.
아니 본인 생각이 뭐냐고요? 국회의원 아니십니까?
본인 생각이
예,
국회의원이 사법
없네요.
가서 활동하실 거 아닙니까?
판단까지 하지는 않습니다. 헌재의 권한을 국회의원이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돌아와야 됩니까? 내란범입니까? 아닙니까?
내란죄 여부도 지금 검찰이 기소를 하고 법원으로 갈 거 아닙니까?
아니 새누리 다 보셨잖아요.
아니 그렇게 소극적으로 해갖고 무슨 의정 활동하십니까?
저는 법대로 합니다.
국회의원은 개개인이 다 입법기관 아니에요?
법대로요.
예?
입법기관이지 제가 사법기관은 아니지 않습니까?
정상적인 활동을 무슨 또
그
대표님 그러면
네, 네,
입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말장난밖에 안 되니까 대표님
입장이.
네, 네,
입법기관이
최종 입장 말씀하시고
네,
사법기관입니까?
내려갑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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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잖아요.
사과할 생각이 없으시네요.
자, 정리하도록
그래서
대표님 최종 입장.
하겠습니다. 예. 박수영 의원은 첫 번째 민원들이 온 것에 대해서 경찰을 조동한 것에 대해서 전혀 사과할 생각이 없다.
사과할 생각 없네요.
1번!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 윤석열의 내란 폭거에 대해서 전혀 책임감을 느끼지 않고 내란 폭거라고도 인정하지 않는다.
확인했습니다.
생각이 없다. 헌법재판소 결정 나면은 다만 우리는 핑계라고 생각합니다. 그 핑계를 가지고 국민의힘 의원은 첫 번째 탄핵 가격도 투표를 회피했고 두 번째 탄핵 가격도 반대했죠. 우리 국민들의 뜻을 정면으로 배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박수영 국회의원을 남구의 국민의 심부름꾼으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사퇴하십시오. 그냥. 생각도 없는데 뭘 국회의원 합니까?
다 같이 일어납시다.
사퇴하십시오.
사퇴하세요 그냥.
사퇴하십시오.
생각이 없는데 무슨 국회의원이에요?
갑시다.
왜 국회의원 더 이상 드릴 말도 없습니다.
생각도 없고 입장도 없고 내란도 인정 안 하는 사람이 무슨 국회의원을
아이고 진짜. 예, 아이고 진짜.
더 이상 면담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따위로 지금 의정 활동을 한다고 그래요?
사퇴!
자, 여러분 유튜브로 다 보셨나요? 네! 저게 국회의원이 맞습니까? 아니요! 우리 국민의 대표가 맞습니까? 아니요! 우리 국민들이 내란으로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헌재 판결을 기다린다니 말이 됩니까? 아닙니다! 윤석열은 내란 현행범 아닙니까? 맞습니다! 더 이상 대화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 박수영을 당장 사퇴시킵시다!
시킵시다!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다 같이 여러분 내려갑시다. 오늘 하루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인간도 아니다 갑시다.
내려갑시다.
인간도 아니다 박수영아.
가치가 없어. 내려갑시다.
저희가 무슨 국회의원이야!